알겠어.
자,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서두르시오. 서두를 것 없어.
네, 질리언 패시브가 바뀐다고 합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진작에 왔어.
이제 미니언이 한꺼번에 많이 죽는 곳에 제가 쫓아가야 될 의무가 생겼어요. 그래야지 이제 거기서 생겨난 경험치를 모아서 아군 leveling이 낮은 애한테 부여해줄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좋아요. 라기보단 굉장히 이제 좀 뭔가 더 필요하게 생겼지. 로밍도 많이 가야 되고. 그래서 이번 패치가 되면 제가 노란색 신발을 신어볼까 한번 고민하고 있습니다. 서포터.
시간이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난 이미 알고 있다. 무엇을 원하는지. 춤도 멈추네 이거 하면. 지금이야.
가야 할 길은 언제나 같지.
미드 자이라입니다. 상대 미드. 안녕. 아이고, 채팅치라고 괜히.
피할 수 없고.
어떻게 하느냐? 어? 오, 맞아 좀. 저 그냥 시험 삼아 던진 거였는데. 아는 방법은 상대 미드 라이너가 mana가 빠졌는지 안 빠졌는지 보면 알 수 있겠죠.
가야 할 길은 언제나 같지.
그렇지. 왠지 CS 먹으러 앞으로 하고 같이 써.
서두를 것 없어.
mid AD 질리언 하다가 이거 하니까 감이 달라질 줄 알았는데 별로 다를 거 없어요. 그냥 다 똑같아.
피할 수 없.
그렇지. 빵! 오, 감사합니다. CS 먹어줌. 이것도 먹자. 아니, 이게 먼저예요. 먹을 수 있을까? 아, 수명이 짧네.
진작에 왔어.
하루살이 같은 인생. 어차피 라인은 이미 밀려있고요. 이번엔 제가 AD 질리언을 건너오기 전에 이렇게 맞추고, 된장. AD 질리언을 넘어오기 전에 그걸 못했거든요. 극딜 질리언을. 그거를 이번에 해보려고 합니다.
서두르시오.
그렇지.
자, 폭탄을 맞추고, 씨발. 그 전까지 2레벨 안 찍을 거야.
시간이 허비되고 있어.
제가 뭘 하려는지 아시는 분 아실 거예요. 폭탄을 맞춰놓고 Q2렙 이러면 폭탄 두 번째 데미지가 들어갑니다. 저렇게
서두르시오.
2렙 폭탄 데미지가 들어가요. 1렙이 아니라 1렙에 던져놓고 레벨 찍으면 이제 2렙 폭탄 데미지가 들어간 거죠. 쟤는 포션 두 개 세네. 아, 저기 왜 나야.
가야 할 길은 언제나 같지.
아이, 잘. 아, 괜히 던졌다 이거는. 식물 너무 아프다. 이런 씨.
퍼스트 블러드.
솔직히 이거 너무한 딜교 아닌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식물. 에이, 막 던졌다 이거는. 솔직히 막 던졌다.
알겠소.
어, 뭐야 우리. 아, 킬 하나 땄는데 아쉽다고 지금. 이런.
진작에 왔소.
아이, 좀.
진작에
이걸 막타를 딱 치면 터지죠. 여기까지 막 터지고. 5골드예요. 비쌉니다. 세 번 먹으면 미는 한 마리입니다. 15골드. 저거 챙길 수 있으면 챙기는 게 좋아요. 저런. 이제 서포터를 하다 보면 저런 자잘한 CS 하나하나에 집중해야 되는데, 나 Q레벨 왜 미리 찍었지? 미리 찍어서 좋을 거 하나도 없는데. 오! 미니언! 미니언! 나라님 어서오세요. 오랜만에 미니언 효전을 하는 줄 알았더니. 이런. 탈 데가 없는데 저기. 사실 이미 늦기도 했습니다만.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케이, 드디어 붙었다. Q 판정. 와, 세구나 역시.
알겠소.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겠는데 이거? 잡겠는데요 이거? 야, 가까이 와봐, 잡게. 와!
했습니다.
아, 킬각이었는데. 자, 아까 딜 간다고 제가 예고를 했죠? 아니, 신발 안 살 거야 그래도.
서두르시오.
선데캡 한번 해볼랍니다. 미친 짓 할 거면 제대로.
그렇지. 에이. 렉사이 궁 같은 거 좀 무서우니까 빨리빨리 씁시다, 이런 건. 블루 1분? 아직은 아니네.
진작에 왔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저런 저런.
가야 할 길은 언제나 같지.
지금? 위쪽으로 가네? 오호. 무빙 패턴은 아직 제가 분석을 못 끝내나봐요. 이쪽으로 갈 줄이야. 저런 식으로 조절하는구나.
가야 할 길은 언제나 같지.
이게 저거 거의 확정이니까. 아, 실수했어, 이건. <laughs> 역시 오랜만에 질리언하니까 너무 막 던진다, 이걸.
시간이 허비되고 있어.
뒤에 뭔가 있다. 이번엔 딜로 갈 거기 때문에 다큐 선마.
서두를 것도 없어.
서두를 것도 없어. 이렇게. 터져라. 뻥! 아프긴 아프다, 저거. 확실히. 아이씨. 미친 딜로.
알겠어.
이거 지우느라 CS를 못 먹으면 그것도 손해인데. 폭탄 하나가 진짜 폭탄이기 때문에. 에이, 그냥 맞고 먹을랍니다.
가야 할 길은 언제나 같지.
이리와, CS 일로와. 왜? 어디선가 이말년이 짖는 소리가 나는구나.
피할 수 없구려.
오, 당근창 저거. 온 김에 CS 좀 드시고 가세요. 지금? 아니군.
서두르지.
자, 쟤도 그냥 쓸큰지를 사왔네. 잠깐만, 쓸큰지 사온 자이라랑 내가 데미지 비슷하다고? 전 너무 막 던질라 그랬다.
시간이 허비되고 있어.
에이, 무빙. 졸라 귀찮게 하네. 아, 빨리빨리 찍지.
진작에 왔어.
에이, 너 일부러 그랬지? 안 줄라고. 아이고.
시간이
하나만 더 찍어줍시다. W를 이 다음부터 2레벨 찍어주든 뭘 하든 하나만 더 찍읍시다. 질리언 폭탄. 저거 판정 병신이라니까 이거. 심각해. 제가 웬만한 수준이면 말을 안 해요. 먹으러 가셨네.
진작에 왔어.
이런. 제발, 그렇지. 큰 지팡이 사올까? 사옵시다.
가야 할 길은 언제나 같지.
가 아니고 밀고 갑시다, 밀고. 아이씨. 아파요.
서두를 것 없어.
텔포는 아낍시다. 아이, 왜 저게 뭐. 아, 참. 이상한 데 붙어가지고. 이상한 데 붙어서 딜교했으면 자이라 점하지. 그렇지. 그러면 저는 텔포를 무조건 아껴야죠. 닭딜.
알겠어.
오늘은 딜이다. 오늘 내 어? 저런. bottom이 누가 가는지 보고 텔포를 탑시다. 창 끊어야 될걸 그거. 오, 도끼.
서두르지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친구야, 내가 신상 뽑아왔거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플 거야 많이. 살고. 죽진 않아요. 그냥 서로서로 걸레가 됐다 뿐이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뻥.
시간이 허비되고 있어.
좋아. 남아있을 리 없겠죠, 당연히.
알겠어.
어우야, 너무한 거 아니냐. 아이고 저런. 아, 저런. 헐? 님 그냥 비벼, 비벼, 가서 비벼 제발. 아이씨.
적 더블 킬.
아, 이러면 정말 답답해진다 마음이. 나 질리언인데. 하, mana도 없어가지고 죽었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진작에 왔어.
탑 깨지고. 이거는 더 이상 어디 뭐 텔포 탈 각도 안 나오고, 리븐은 제이스가 리븐 1kill 먹었는데 비벼줄 일도 없고.
서두르지요.
아, 슬프다.
피할 수 없구려.
아, 아파, 씨. 아이고, 잡았네. 얘 심지어 그 와중에 나도 노린 거야, 지금? 감사합니다. 알리 답답한 덕분에 내가 지금 살짝 곤란했는데. 힐이라도 해주네, 다행히.
시간이
아니, 왜 안 걸려, 이거? 한 번. 두 번, 두 번, 잘 되나? 이렇게 곤란할 수가.
피할 수 없구려.
렉사이 나와라. 와라, 렉사이. 나와 자웅을 겨루자.
서둘지.
미니언 말고. 근데 토시 좀 가져다 주게. 미니언 꼭 저렇게 옆으로 포지션이 나더라. 아, 비켜. 그래.
알겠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집 갑시다. 성배 올려야 될 것 같은데. 그러네. 적 상대 AP 상대로 제가 성배 안 올리긴 처음이네요. 네, 블루.
진작에 왔어.
어딘가 텔포를 써야 되긴 하는데 지금. 알리 궁 타고 다이브 해야지 당연히. 저런. 알리 역으로 맞춰 포탑.
서두를 것 없어.
bottom 텔포는 낭비예요. 거기냐? 오케이. 보자. 뻥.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딜감은 세긴 세지 확실히.
제압되었습니다.
오.
가야 할 길은 언제나 같지.
미드 밉시다. 미드가 안 밀린 상태에서 질리언의 로밍은 별로 좋다고 생각하지 못합니다 저는. 텔포 같은 거 빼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진작에 왔어.
으쌰. 뭐야? 우리 집에 왜 왔니, 왜 왔니, 왜 왔니? 안녕. 야, 들어가. 그래. 그렇지. 아, mana 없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좋아. 가게 두지.
알겠어.
어? 너... <laughs> 님 뭐해요? <laughs> 그런.
언제나 같지.
내 mana가 없어. 아, 블루도 없고. 데캡? 안 나오지? 비싸지 이거. 더 비싸지.
서두를 것 없어.
타프를 쓰자. 지금은 그냥 쓰자. 그렇지. 이것도 치워주시고.
피할 수 없.
뭐 그래, 집이나 가라. 집 가지 마라. 하나 가져.
야, 할
그럼 내가 맞춰주지. 어? 저런.
아군이 당했습니다.
내가 직접 훈수 맞춰주려고 했더니. 자, 시야 장악된 상태에서 부시 플레이 쓸데없이 했다는 질리언한테 죽는다잉.
서둘지.
1도 나름 정신병자 취급받을 만하긴 한데 이거. 그렇지? 뻥. 헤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요거 좀. 내 딜이 그렇게 좋지는 못한데. 알아서 잡겠지. 오케이. 데캡 주세요. 그냥 한 방에 묵직한 질리언 한번 해보겠습니다. 마방템 보자. 슬슬. 좋냐? 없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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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고. 마방이 나올 타이밍이 아니지, 그치?
피할 수 없.
데캡이다, 데캡. 저 QWQ로 죽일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실수. 아, 이거 오랜만에 하네, 실수. 아, 실수 오랜만에 하네. 뻥. 뭐야, 뭔데?
진작에 왔어.
그래. 저런. 이래서 제가 질리언을 안 합니다. 무서워, 그냥. 무섭지? 죽겠네, 무서워. 꽝!
도저히 막을 수 없.
허허.
아군이 당했습니다.
넌 이미 미래가 없다. 신발 한번 사볼까? 두 개 동시에 지우기. <laughs>
볼 건 없어.
얘가 무슨 반응을 보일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무슨 반응을 보일까?
가야 할 길은 언제나 같지.
<laughs> 반응을 안 하네. 성배나 올립시다. 아니지, 딜 같으면 딜 올려야지. 한 번 딜템은 영원한 딜템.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어? 엄마? 뭘 건드린 거예요, 지금?
진작에 왔어.
아이고. 깜짝이야. <laughs> 방금 화면이 꺼져서. 아이고. 지울 거 지웁시다.
볼 것 없어.
그렇지. 승리. 녹화 종료.